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혜륜입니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번 시간부터 그 법문 전에 항상 했던 그 개경계를 같이 하겠습니다. 한번 합장해 주시고요. 따라 하시면 됩니다. 무상심심 미묘법,
무상심심 미묘법,
백천만겁 난조우,
백천만겁 난조우,
악음 문견 득수지,
악음 문경 득수지,
원해 여래 진실의.
원해 여래 진실의.
네, 합장 하셔도 됩니다. 무상심심 미묘법, 위 없는 깊고 깊은 미묘한 법이라고 했죠. 부처님 말씀이. 다른 종교에서는 다 본인 자기 신을 믿으라고 하는데 불교에서는 나도 신이다. 부처님과 똑같은 성품을 가졌다. 그게 불교가 유일한 종교라고 했죠. 그리고 백천만 겁 난조, 백천만 겁 동안, 아주 오랜 시간 동안에 만나기 어려운 게 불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악음문견 득수지, 내가 지금 이렇게 듣고 수지 받아지니까 원해 여래 진실이, 원컨대 여래 부처님의 진실한 뜻을 알기를 원합니다. 이런 게송입니다. 기억나시죠? 네, 계속 오늘은 그 부처님 교리 중에서 가장 중요한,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놓으시면은 다음에 또 공부는 계속 반복이잖아요.
예.
그래서 다음에 혹시 여러분들이 절에 가서 스님들이 하시는 법문을 들을 때, 아, 내가 저거 그 군대 있을 적에 어떤 포교사가 와서 얘기한 거 들은 적이 있다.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칠판을 통해서 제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다 보이시죠? 네. 뒤로 할게요. 네. 그래서 3법인은 3이죠. 석상. 그래서 요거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도장이 도장이
뭘까요? 네, 도장이죠, 도장. 그래서 세 가지 법은 진리죠. 그러니까 세 가지 진리의 도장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대표적으로 말씀하신 그 세 가지 진리, 그 세 가지 진리를 삼법이라고 하는데, 아시는 분 있네요. 아시는 거 나오면은 큰 소리로 말씀하셔도 됩니다. 일체개고, 이게 첫 번째예요. 첫 번째가 뭐냐면은, 이 일체라는 거는, 요거는 이제 책을 절로도 읽거든요. 그래서 일절. 우리 식당 가면은 안주 일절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게 무슨 뜻이죠? 웬만한 거는 다 된다는 거잖아요.
모두
모두 다. 그런 것처럼 일체, 일체, 일체 모두가 모두 개자거든요. 그 모두가 다 고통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부처님이 인생을 뭐라고 했죠? 고해라고 그랬잖아요. 고해. 고해는 이제 부처님이 이제 우리 인생을 비유할 적에 우리 큰 인생의 바다에 태어나서 사는데 고통의 바다를 건너면 항상 그 파도가 치고 또 물이 계속 잔잔하진 않잖아요. 인생 살면서 누구나가 평탄하게 사는 게 아니라 항상 파도가 치고 또 고요해지고 앞으로 어떤 일이 이 큰 바닷가에 만약에 우리가 인생이란 배를 타고 나갔다고 생각하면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부처님은 한마디로 고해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 사는 건 고해와 같다. 그래서 어떤 왕이 있었는데 그 왕이 이제 신하들한테 인생에 대해서 한번 요약해가지고 진짜 우리 사는 게 어떤 건지 요약을 해서 보고를 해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신하들이 막 궁리하고 머리를 짜가지고 한 책으로 거의 뭐 한 권, 인생은 뭐 태어나서 뭐 부모님을 만나서 어떻게 되고 뭐 군대를 갔다 오고 저저저 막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 거의 책 한 권 분량으로 인생은 이렇습니다 하고 왕한테 줬더니 왕이 쭉 보더니 너무 내용이 많다. 그냥 A4 한 장으로 요약해서 갖고 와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줄여가지고 A4로 또 한 장으로 갖다 줬더니만 왕이 이것도 많다. 그냥 한마디로 요약해봐라. 여러분들 인생을 한마디로 하라 그러면 뭐라고 하겠어요? 내가 지금껏 산 거를 내가 살아온 바에 따르면 인생은 한마디로 한 말씀 해보세요. 뭐라고 하겠어요?
우리 군종교 뭐라고 할 것 같아요?
고통이라고 할 것 같아요.
아, 인생은 고통입니다. 한마디로. 거의 부처님의 경지인데. <laughs> 포교사님은 뭐라고 그럴 것 같아요?
무상한 거죠. <laughs> 네, 자연이 무상의 첫 번째니까.
인생은 무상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무상이 나오고 지금 고가 나왔잖아요.
<laughs> 그게
그리고 저기 뭐라고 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살아 인생을 한마디로 표현해 보세요. 그러면.
강.
아, 인생은 강입니다. 왜 강이에요?
그냥 흐르는 대로 하는 거.
아, 흐르는 대로, 어우, 순리대로. 법이네, 법. 이게 흐르는 대로. 이게 법자가 이게 뭔지 알죠? 이게 물숫자예요. 그래서 이게 갈 것자. 그래서 물 흐르는 대로, 방금 말한 것처럼 흐르는 대로 가는 게 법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법은 진리라고도 하고 순리라고도 하고. 그래서 아, 순리다. 벌써 이게 그 하기도 전에 벌써 답들이 다 나왔네요. 그런 것처럼 한 줄로 요약을 하라고 했더니 그 신하는 뭐라고 했냐면은 딱 결론 낸 게 살아보니까 인생은 뿌린 대로 거둔다 그랬어요. 그 저번 시간에 그 업에 대해서 배웠죠. 업. 업이 뭐뭐가 있다 그랬죠? 신구인데 이게 이제 한자잖아요. 그래서 몸하고 입구자, 그 말, 뭐 입, 그리고 이거 이제 뜻, 생각. 그래서 그때 10가지 막 이렇게 쭉 나열했었죠. 공부는 복습이니까. 그래갖고 이 그 10선을 갖다가 10가지를 하지 않으면은 불살생, 불투도, 불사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게 뭐가 된다 그랬죠? 이게 이 악업을 하지 않으면은 이게 선업이 바뀐다 그랬죠. 그래서 내가 선한 일을 씨를 뿌리면 이게 원인이잖아요. 원인. 그러면은 좋은 결과가 나오고, 이게 결과. 그리고 내가 나쁜 인연을 뿌리면 나쁜 결과가 나온다. 그래서 이거는 생각도 마찬가지다. 우리 몸으로 하는 행동도 그렇지만 말도 중요하고 사소한 말 한마디. 그 속담에 그런 거 있죠. 내가 던진 개구리, 아니 개구리, <laughs> 내가 개구리 던지면 안 돼. 내가 던진 돌에 뭐죠? 개구리는 맞아 죽는다 그랬잖아요. 무심코 던진 돌에 개구리가 맞아 죽는다. 연못에다 돌 무심코 탁 던졌는데 맞아 죽을 수도 있는 속담처럼 우리가 옆에 동료한테 그냥 농담으로 툭 던진 말이 그 사람한테 상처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하는 거 중요하다. 그래서 그 신하가 말했던 뿌린 대로 거둔다고 하는 거는 그게 바로 인과법이에요. 부처님 말씀하신 기본. 우리 살아가는 기본이 뿌린 대로 거두는 거예요. 뿌린 대로. 내가 뿌린 대로. 이 뿌린 대로 거둔다는 거는, 뿌리는 거는 뭐죠? 씨, 그냥 자연에서는 씨잖아요, 씨. 근데 우리로 말하면은 이게 마음씨인 거예요, 마음씨. 내가 마음씨를 곱게 써야 좋은 일이 생기는 거지, 마음씨를 곱게 안 쓰고 남한테 툭툭 행동도 남을 괴롭히고 말도 툭툭 괴롭히는 말, 또 그 사람은 눈치 못 챌 거라 생각하고 마음속으로 속으로 막 생각으로 그 사람을 막 증오하고 미워하고, 이런 것들이 다 원인이 되는 거야. 씨앗, 마음씨. 우리가 그냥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래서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하라고 계속 강조하는 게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걸 무시하지 못한다. 그래서 그 신화는 인생을 뿌린 대로 거둔다. 부처님 말씀하신 인과법을 얘기했는데 부처님은 그것도 길어. 그냥 한마디로 딱 고라고 그래버린 거예요. 모든 게. 왜냐하면 왜 고통이냐면은 이제 그 다음에 일체개고, 그 다음에